그 귀의 통증을 계속 느껴왔다더라고. 막내 어렸을 때 중이염 심하게 앓았던 적이 있었잖아. 그 의사 선생님은 그때 그 후유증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하나 봐.
아이, 그 자식 그런 일이 있으면 형들하고 진작에 상의를 했어야지. 혼자서 끙끙 앓고 있었구만.
뭐 바다에 계속 들어가면 청력 잃을 수 있다니까 그만둬야지.
아휴. 아, 저 그래서 하는 말인데 방송 올라오면 일단 형이 데리고 있을게.
아니, 미국에서 형수 데려온다면서.
뭐 집사람도 이해하겠지.
아유, 형수 성격 우리가 다 아는데 몸도 성치 않은 애 고문시킬 일 있어?
그래, 강수 내가 데리고 있을게. 어릴 때 나랑 방도 같이 썼잖아.
아이, 너 하지 마. 너는 그 강의하면서 한이 돌보는 것까지 벅찰 텐데.
아유, 됐어. 군식 없이 홀가분한 내가 강수랑 같이 지낼게.
형이?
어, 막내 인물 훤하지, 허우대 멀쩡하지. 이참에 내가 연예계 데뷔시킬까 봐.
아이, 좀 진지하게 얘기해. 그게 말이 돼?
왜 말이 안 돼? 어? 일찍이 연예계에 종사했던 내가 나의 경험을 십 분 살려서 강수 대스타로 만들 거야. 어? 강수 내가 책임질게.
어쨌든 본인 의향이 제일 중요하니까 일단 강수 계획 들어보고 다시 만나서 얘기하는 걸로 하자, 형.
응, 그래. 꽤 전부터 전역을 고민했다고 하니까 뭐 무슨 생각이 있겠지. 아이고.
어, 안녕하세요, 교수님.
어, 선미족이한테 연락받았어. 앞으로 잘 부탁해.
저 합격한 거예요, 교수님?
합격은 무슨, 내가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.
근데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, 교수님?
필요한 자료 준비해주는 일이 주 업무가 될 거야. 뭐 논문 검색해서 복사해오고 도서관에서 책 빌려오고 이런 것들.
네, 그런 일이라면 자신 있어요.
잘해보자.
네, 교수님.